가성비 무선 이어폰을 찾고 계신가요? QCY 블루투스 이어폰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부담 없는 가격으로 고음질의 음악을 즐길 수 있으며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우수해 오랜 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.
Artlist dot I O.
배터리 성능도 탁월해 한 번 충전으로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걱정 없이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간편한 페어링과 터치 조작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전자기기와 거리가 먼 분들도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심플하고 깔끔해 일상에서 멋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뛰어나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큐씨와이는 진정한 효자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